예, 이 방송은 바로 요 사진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제가 제목에도 적었는데, 바로 그 고시엔 일본 고등학교 야구 선수권대회에서 우리 한국의 고등학교인 교토 국제고 야구부가 사상 처음으로 우승을 해서 그게 큰 이제 이슈가 됐는데, 이제 그거와 관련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뭐 지난주에 워낙 뭐 대부분의 방송, 그다음에 신문, 언론이 이것을 보도했기 때문에 뭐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아는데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고자 하는 요 관점에 요 이야기는 없더라고요. 그러나 이것이 매우 중요한 어떻게 보면 관점인데, 이런 관점을 언론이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다른 그런 비평, 분석 채널을 자처하는 저로서 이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이와 관련해서 쓴 칼럼 화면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바로 제가 제 칼럼 제목에서 교토 국제고 우승이 주는 감격 그리고 부끄러움 이렇게 했는데요. 뭐 좋은 건데 어떤 뭐 부끄러움이 있을 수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렇습니다. 조금 우리에게 조금 좀 부끄러운 그런 모습, 그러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뭐냐 하면 이른바 스포츠의 정치적 중립 또는 독립이라고 하는 스포츠의 최고의 가치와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지난 아마 많은 동영상에서 그 교토 국제고 야구부가 우승하고 그 다음에 그 세리머니 하는 장면이 많은 동영상에서 이렇게 영상이 됐는데, 거기에 보면은 여러분 이런 장면을 아마 봤을 겁니다. 뭐냐면 전통적 어떤 관례에 따라서 그 승리한 고교, 그 야구부 고교의 그 교가가 그 다음에 울려 퍼지고 그 다음에 그 교기가 올라가는데, 이 교토 국제고에 그래서 그 한국어 교가가 이제 울려 퍼지고 그 교기가 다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일본 관중이 그 고시엔 구장에 다 모인 일본 관중이 다 기립을 해서 정중하게, 그 경건한 그런 자세로 그 교가를 듣고 그 올라가는 교기를 보고요. 뭐 상대팀 선수뿐만 아니라 뭐 심판도 다 마찬가지고요. 그런 장면이 딱 나왔습니다. 그 영상에. 근데 뭐 여러분들은 생각하시기에 뭐 그거 당연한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그냥 뭐 간단히 볼 문제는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에 그 교가가 바로 한국어 교가이고 한국어 교가, 우리 한국어로 한국말로 불려지는 교가고, 그래서 그 고시엔 구장에 한국어가 울려 퍼졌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 지금 여러분 이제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 교토 국제고 교기라고 하죠. 교기. 이 교기가 이제 딱 올라가는데 그 교표라고 하죠. 이 교기에 세워진 요 문양, 이게 교표인데 이 교표를 자세히 보면 무궁화와 태극 문양이 있단 말이죠. 무궁화와 태극 문양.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이런 그 욱일 문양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어떤 국민적 감정으로 약간 거부감을 느끼듯이 이 무궁화와 이 태극 문양도 이게 우리 한국을 상징하기 때문에 약간 극우적인 일본인 사람의 입장에서는 조금 거북스러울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태극 문양과 그다음에 무궁화 문양의 이 교기가 딱 올라가고 한국어 교가가 울려 퍼지는데 이 사진처럼 양쪽 선수들뿐만 아니라 다 관중들도 조용하고 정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게 조금 좀 소란스럽다고 할까요? 그 관중 중에 약간 좀 웅성웅성하는 그런 모습도 보일 수도 있을 텐데 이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단 말이죠. 예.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만약에 이제 입장을 뭐 SNS에서는 또 그런 글도 보이던데, 만약 그런 상황이 한국에서 반대되는 상황이 한국에서 벌어졌으면 우리 한국 관중, 우리 한국 국민의 반응은 막 이게 뭐냐, 어? 왜 우리 한국에서 일본어 저기 교가가 울려 퍼지고 일장기가 막 올라가냐, 막 이렇게 또 했을 거다. 이제 그런 또 SNS에서 그런 또 논란이 일고 있던데, 그런데 이제 그 현실적으로 이번 고시엔 구장에서는 일본인 관중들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이거는 이것이 바로 스포츠 최고 가치 중에 하나인 정치적 중립 내지는 독립에 관련한 것입니다. 결국은 일본 관중은 이 스포츠 최고 가치인 이 정치적 중립, 독립, 이것을 존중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인들 관중의 모습에서 그러한 스포츠의 정치적 중립이라고 하는 가치가 존중이 되는 그런 모습을 봤다는 얘기죠. 스포츠와 정치는 전혀 별개이고 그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스포츠 최고 가치거든요. 최고 가치. 국제적으로 존중받아야 할 가치란 말이죠. 그래서 IOC나 FIFA나 이런 국제 스포츠 단체가 규정해서 이러한 가치를 천명하고 있고, 국내 스포츠 단체도 규약 등에서 이를 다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스포츠 정치적 중립 가치가 구체적으로 표현된 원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차별금지입니다. 즉 인종, 종교, 정치적 이유로 다른 선수나 다른 팀을 차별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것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에요. 단순한 구호가 아니고 국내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는 원칙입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 정부가 1979년에 가입하고 비준해서 국내법적 효력을 갖는 다자조약인 모든 형태의 인종차별 철폐에 관한 국제협약이 있는데, 바로 이 국제협약이 이러한 차별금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인종, 피부색, 가문, 민족이나 종족의 기원에 근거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 있어서의 어떠한 차별도 금지하고 있는 바로 이것이 이 국제협약의 그 내용인데, 바로 정치적 이유로 다른 나라 선수나 팀을 폄훼하거나 차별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국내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뭐냐? 그렇게 차별하면 위법 부당한 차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법 부당한 차별. 그런데 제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일본 관중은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죠. 결국은 스포츠의 정치적 중립이라고 하는 이 가치, 그 다음에 이 정치적 이유로 차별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이러한 가치, 원칙을 일본 관중은 그 고시엔 구장에서의 그런 모습에서 그걸 보여줬다는 얘기죠. 예. 그런데 과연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는가? 제가 지난 며칠 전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그러지 않았다는 얘기죠. 지난 광복절날 프로야구 경기 두산 그 홈구장, 그 잠실 야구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 전에 SNS에서 광복절에, 그러니까 두산에 일본인 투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일본인 투수가 원래는 광복절 그 경기에 등판 예정인데 SNS에서 일부지만 일부 프로야구 팬들이 광복절에 무슨 일본인 투수냐, 나와서는 안 된다 그렇게 떠들고, 그래서 이를 의식한 두산 구단이 석연치 않은 이유를 내세우면서 그 일본인 투수를 등판시키지 않았고, 그 다음에 평상시에는 이러한 소속 외국인 선수 그 나라의 국기를 게양을 했는데 그때는 또 외국 국기, 그 일장기를 포함해서 외국 국기를 다 내리고 했단 말이죠. 이거는 바로 제가 앞에서 강조한 차별금지, 그 국제협약의 차별금지를 위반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위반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 고시엔 구장에서의 일본 관중, 일본 국민의 관중의 그러한 모습과 또 우리 지금 이러한 일부 팬들이지만 이 스포츠의 중립적 가치를 제대로 모르고 그러한 행위를 한 우리 그 일부 팬들의 그런 모습을 딱 비교해 보면 정말 저로서는 정말 그래도 나름 스포츠 정책과 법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저로서는 부끄러웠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이거 내로남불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다른 나라 선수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차별을 하면서 정작 일본에서 그거 할 경우에는 또 그런 차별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 않은 것을 요구하는 거. 그것은 내로남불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물론 일본에서도 일부 몰지각한 그런 사람들이 SNS에서 뭐 이런 교토 국제고를 뭐 더 이상 고시엔 대회에 출전시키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뭐 글이 올라오고 했다고 하지만, 그런데 또 거기에 대해서 이 교토 지사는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면서 그런 SNS 글을 삭제하라고 그 SNS 운영자에게, 운영회사에게 요구를 했다고 하는 그런 거. 정말 그런 교토 지사의 그런 그 행위도 어떻게 보면 이 스포츠의 중립적 가치를 존중하는 자세이죠. 거기에 반해서 그러한 두산 구단의 그런 논란이 있을 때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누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그런 일이 이제는 스포츠에서는 그러한 지나친 어떤 반일 감정의 그런 기대서 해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스포츠에서만큼은 스포츠와 정치는 전혀 별개라는 그런 가치가 손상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